어디로 가야 되지? 저거는 28분 거.
너무 힘드네요.
<laughs> 저도요. 와! 봐라. 우리 어디 가죠?
저희는 어디 가지? 평창 스키장에, 평창 휘닉스 파크 스키장에 갑니다.
피닉스. 와, 뭐 하러 가죠?
보드 타러 갑니다. 둘 다 근데 문제는 둘 다 보드 못 타고.
생초보.
<laughs> 생초보도 아니야. 그냥 타본 적이 없어. <laughs> 타본 적이 없어 그냥.
이렇게 시작하는 거지.
그래. 생각 알고 보면 내가 보드 고수일지 어떻게 알아?
아닌 것 같아.
아니야. 꼭 해봤어. 나 어제 네가 그 뭐냐 보여준 그 찾아준 링크만 보고 잤어.
잘했어. 나도 그거만 봤는데 나 그것도 처음부터 끝까지 안 봤어. 뒷부분은 안 봤어.
아, 난 2배속해서 봤는데.
<laughs> 잘 하겠지 뭐.
그래 뭐. 잘 하겠지. 그래 둘 다 못하면 어떡하지?
그러니까 둘 다 못하면 이제 둘 다 뒹구르고.
둘 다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?
아. 여러분, 저희는 오늘 놀러 가는데 기차를 못 탈 뻔했어요.
오늘 우리가 아니라 너지.
<laughs> 제가요. <laughs> 제가.
제가 못할 뻔했어요.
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아, 모르겠네. 근데 뭔가 이상하긴 했다. 마음에 들어?
어?
마음에 들어?
어.
아, 근데 그렇게 막 아티 안 해. 아, 근데 안 돼. 나 너랑 얘기할 때 네 얼굴밖에 안 봐서 네 머리카락 지금
내가 묻고 있었다, 애가.
근데? 야, 그러면 야, 이건 할 때 이렇게 몇 가닥 뽑아서 이렇게 염색하고.
이거 그럼 여기만 탈색해?
어,
아, 괜찮네.
넌 할 생각 없어?
내가 뭐 이제 신입으로 들어가는데 <laughs> 염색하고.
아니, 뭐, 어때서 신입인데.
그래 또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은 별로 티 안 나니까 괜찮을 것 같다. 다 하는 거 아니잖아.
근데, 나 원래 근데 이것보다는 좀 많이 하고 싶었는데, 집에서 하다 보니까 좀, 어,
아, 집에서 있어? 어, 잘 되는데 근데? 내가 미용실에서 안 배웠어. 엄마가 도와줬겠네.
그냥 엄마가 해줬어.
그렇지, 네가 엄마였어.
무슨 얘기,
아, 네가 갑자기 버스라는 기차를 못 탈 뻔했는데 네가 갑자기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아주 큰일 날 뻔했다고요. 7분 늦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7분 일찍 도착했다.
좋아요.
401번 버스 기사님이,
달렸어?
아니, 내 버스 뒤에 계셔가지고.
그럼 내리고 바로 탔네?
어,
어. 근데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지금 기차 소리 엄청 시끄러워가지고 하나도 안 들리는 거 아니야? 나중에 영상 편집.
그럴 수도 있어. 나는 컵누들 2개 가져왔어.
그걸로는 배 안 돼.
그리고 어젯밤에 삼각주먹밥 만들었단 말이야.
응.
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먹고 2개 싸왔어.
잘했네. 그러니까 짐이 많네.
응?
그러니까 짐이 많아.
어, 그런가 봐.
응.
<laughs>
응.
저희가 왜 이렇게 나와 있냐면, 안이 너무 더워요. 진짜 죽을 뻔했어. 삶은 계란. <laughs> 삶은 계란. 그래, 너 이거 공부하자.
내 버려.
좀 안 하면
껍질 어디다 버려?
이거 다 먹어야지.
그걸 빼? 이걸 아, 이거, 아, 그래? 응?
아, 이렇게 뜯어야 돼, 이렇게.
맛있었나요?
네. 꿀맛.
이제 좀 기운 내서 갈 수 있나요?
아니요.
우리가 하는 거는 1도 없지만은 좀 더 힘을 내서 앉아 있을 수 있나 이거지.
아니. 좀 있으면 또 더워서 다시 나가야 돼.
미니의 노란 양말, 시강이라고 시강.
패션 테러. 패션 테러. 패션 테러다, 진짜. 어쩔 수 없어.
완전 완전 약간 하늘한
약간 하늘 회색인데 비슷한.
약간 파스텔 톤인데 갑자기 머스타드 튄 것처럼. 아침에 뭐 민다리 먹고 왔어. 우리 여기서 뭐 하는 거죠?
노숙.
<laughs>
젊은이의 노숙.
다음 기차가 2시간 후에 있습니다, 여러분. 울산에서 강원도 가기 이렇게 힘듭니다. 아주 험난해요, 험난해.
길을 뚫어주세요. <laughs> KTX 강원도까지 가주세요.
직행 하나 뚫어도 손님 많이 탈 것 같은데?
응.
이 죄다 서울로 몰려가지고 서울만 가는 이 더러운 세상.
조선시대를 탓하죠.
아,
우리 너무 불쌍해 보인다.
응. 피닉스 밖에서 자꾸 문자 와요.
아, 야, 무료 수신 거부. <laughs> 그니까.
<laughs> 이때다 싶어가지고 완전 다 쏘는 거야. 돈 써라.
지금 아까부터 계속, 계속. <laughs>
그때 한창 그 롱패딩인가? 이 올림픽 롱패딩 막 나오고 신발인가 나오고. 야, 내가 평창까지 올 줄이야.
눈이긴 눈이네.
아, 눈이긴 눈이야.
이런 찌끄레기 같은 눈이 너 어디 있어?
야, 화면에도 진짜 안 잡혀. 와.
네.
와. 와. 한번 이용해 보겠습니다. 저희가
이용해 보겠습니다.
얼마나 좋은지
이용해 보겠습니다.
이용해 보겠습니다.
나 엘리베이터 어디? 여기?
여기라는데?
9층?
9층 Mountain view?
Mountain view. 어.
헉, 좋은 거 아니야?
모르겠는데? 아니야, 다른 view가 또 있었는데 여기는 돈 내고 해야 된대.
그래? 아, 그래?
어. 아, 내가 키가 작으니까 내가 보이네.
와.
아, 내 머리 산발인 것 봐. 이렇게?
네. 뚜루뚜루뚜.
잠시만요. 오, 잠깐만, 신발, 신발, 신발.
뚜루뚜루뚜루.
신발 보자. 아니, 신발 여기서 보여.
오.
아니네요. 여기, 여기.
슬리퍼 있지 않나? 아.
왜 슬리퍼 한 개밖에 없죠?
네, 아니야, 두 개야. 와.
야, 여기 먹으려면 우리 여기서 먹어야 돼, 그거.
<laughs> 치킨 먹으려면 의자 하나밖에 없어.
먹을 때 여기서. 여기 아니야, 여기 앉아서 먹어야 돼, 우리 그냥.
<laughs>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.
아니야, 여기서 먹어. 그치? 어!
와우.
정말 별로네요, 근데. view가.
아, 근데 뭐 mountain view 괜찮지 뭐. 와!
밤이 되면 이쁘겠다, 밤일 때.
완전 이쁠 것 같아.
응. 밤일 때. 여기도 있네. 이것도 있다.
짠, 고글을 공개하겠습니다.
와. 와, 진짜 너 같은 거 샀다.
짠!
거의 뭐 크리스마스인데. 진짜 너 같다.
짠!
나 너 같은 거야. 너 같아.
이쁘죠?
진짜 너 같아.
이쁘죠? 이쁘지 않아?
어, 괜찮은데? 너랑 잘 어울려.
<laughs>
해녀 같아.
니 것도 보여줘.
내 거는 완전 심플하고 똥파리처럼 생겼는데. 짠!
짠!
So simple.
이쁘다.
짠! 아직 비닐도 뜯지 않아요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그냥 사고.
껴봐봐. 야, 사람 근데 진짜 별로 없긴 하다.
지금 아마 운영을 안 하는 시간이어서 그럴 수도 있어. 지금 4시잖아.
아.
아니, 3개가 필요한 거 아니야, 여기? <laughs>
오늘 밤에 먹고? 근데 오늘 밤에 먹을 거야? 야, 오늘 밤에 먹을 거는 그러면 나중에 나오면서 사.
아, 나오면, 그래, 오면, 스키 타고 나, 보 타고 나서, 아, 너무 배고프다.
배 고프면은 사자.
그러면 사자. 아, 그래, 그래. 아침에 먹을 걸 사자.
어. 옷 빌리고 왔어요.
이쁜 옷이 별로 없었다.
아, 그니까.
안에 레깅스 입고 갈까?
그래도 괜찮을 듯?
먹어, 먹어, 먹어. 어딨노? 오씨. 야, 이거 좀 큰데?
와, 좀 크긴 크다.
야, 나 바지도 좀 큰데? 어? 야. 야, 근데 밥 먹으면 딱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야, 근데 좀 크긴 커. 어, 이거 뭐야?
우와, 그런 것도 있어?
이거 근데 찢어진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
찢어졌는데?
아, 알고 보면 또 이런 거일 수도 있잖아.
어?
아닌데? 아, 그 절대 아니야.
아닌데? 절대 아니야.
여기는? 여기 누가 이렇게 패션으로 찢어놨나? 네. 야.
너무 좋은데? 와.
못 산다, 저희 법을.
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.
와, 드디어.
드디어.
진짜 저희 무슨 단식원인 줄.
진짜 돌아가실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맛있겠다.
떡볶이가 제일 궁금했어.
나도 떡볶이 먹어볼래.
어? 뭐?
매워?
근데 맛있다. 야미.
드디어 고기를 한번 썰어볼까요?
네, 아, 근데 좀 많이 배부른 상태 지금. <laughs> 큰일 났어요.
이제 입이 배를 채운 상태야.
아, 이걸 맨 첫 번째로 먹었어야 됐나 봐. 근데 솔직히 좀 그래야 제일 맛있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데.
아, 맞아, 맞아. 지금은 약간 좀 버겁다.
좀 힘들다.
어, 힘들어.
지금 식은땀 날라. 아, 근데 좀 질기다는 게 포인트.
맛있어?
응.
어, 진짜?
응. 먹어봐.
개뻥치지 마.
야. 신뢰가 이렇게 없어서 어떡할래? 너 프리셉터 선생님이 말하는데 개뻥치지 말걸? 아, 이제 먹어봐.
부드러운데?
소고기 맛이라니까? 맛이?
소고기잖아.
그래?
이거 소고기 스테이크잖아.
아, 맛이 확 나. 아, 소고기다. 이게 딱
이거 부채살인 것 같은데?
먹어봐.
야, 맛있는데?
아, 근데 약간 결결이 찢어지는 게 좀 별론데? 원래 이렇게 먹으면은 딱 먹고 입에서 쏙 녹아야 되는데.
야, 맛있네.
달콤해. 미디움이죠, 미디움.
야, 이거 누가 보면 내가 다 먹은 줄 알겠는데? <laughs> 저희 같이 먹은 거예요, 같이. <laughs>
미디움. 솔직히 웃겼네.
같이 먹은 거야, 같이. 이렇게 환복하고 저희는 스키를 타러 가겠습니다. 와. 야, 우리 좀 멋있는데? 우리 꼭 진짜 보드 타는 사람들 같아. 그와 우리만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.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.
놀려고 했으나 굉장히 없어.
시간이 없습니다, 지금.
촉박해 지금.
응. 아, 열심히 장갑을 착용을 하고.
우리 술 먹으러는 가지도 못할 것 같은데?
야, 절대 못 가지.
야, 주류 무제한이면 뭐해.
절대 못 가지. 우리 지금 이거 타느라 바쁜데.
좋아요.
자, 갑니다. Let's go. 더, 더, 더 뒤로 가봐. 내가 오라고 하면 달려와.
씨, 야, 그게 더 위험한데?
하나, 둘, 셋. 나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아니. 그래도 약간 좀, 약간 좀. 잠깐만.
오, 오.
멈추고, 올라갔다가, 멈추고, 올라갔다가, 멈추고, 올라갔다가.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
<laughs> 살아계세요?
네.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
에? 영상을 너무 힘들어요. 보드에는 재능이 없는 걸로.
니네 내일 일단 다시 켜가지고 스키에 또 재능. 저 그냥 스키장에 오지 않겠습니다.
그럴 수도 있어.
눈썰매 타러 올게요, 이러면서.
그럴 수도 있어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저희가 여기서 뭐 하냐면 미니의 토익 알바 신청을 기다리고 있어요.
아, 통화 중이래요, 자꾸. 어떡해. 제발 받아주시면 되나요? 벌써 5통 맞지? 아, 진짜 중간에 끊기면 안 되는데, 씨.
저희는 지금 옷을 빌리러 가고 있어요.
<laughs> 살기 위해 잡았다, 살기 위해.
보셨죠, 방금? 제가 미니의 목숨을 살렸어.
응, 아니야.
내가 너 살렸어.
아니야.
진짜 너 나한테 감사해야 돼.
뭐라는 거야, 진짜.
평생을. 네 대가리 깨지는 거 내가 막았잖아.
너 어제 내가 누가 구해줬어, 계속. 어? 어제 누가 구해줬냐고. 나지?
아, 이 지금 방금 찍혔어. 이게 진짜 평생 박제. 나.
이거 있잖아.
어? 뭐해?
토끼 만드는 거.
다시 해봐. 이게 토끼라고?
그래, 여기 다리, 몸통, 팔, 귀.
개구리 아니야?
아니야, 이거, 아니, 나 이거 여러 번 봤는데?
개구리인데?
야, 좀 깔끔하다, 너무. 봐봐.
얘 개구리잖아.
너다, 너. 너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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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게 개구리일까요? 토끼일까요?
님들 접수 18,000원 도와드리겠습니다, 고객님. 오늘 맛있는 거겠지?
맛있어야 돼.
아, 이거 아닌데. 안 돼, 잠시만.
이야, 맛있겠다. 레스토랑에 웨이팅이 있어서 웨이팅 걸고 올라왔어요.
내가 보기엔 우리 스키하우스 가야 돼.
여기가 더 종류가 많던데.
그래서 인기가 많나? 아, 여기가 좀 더 작더라, 맞지?
응. 아, 배고파. 개 맛있어요, 여러분. 응.
이거 맛있다는 딸기네.
맛있다고 소문난 이유를 알겠어. 저는 my favorite 치즈 맛을 먹습니다.
저는 안 먹어요. 누가 치즈 맛을 먹냐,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.
누가 딸기 맛을 먹냐? 초딩이야?
너 지금 딸기 재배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사과해야 돼.
야, 그거는 천연, 약간 자연적인 딸기고, 그거는 인공적인 딸기잖아.
지금 딸기 크림 공장 만드는 사람, 딸기 크림 빵 들어가는 사람 모든 사람한테 지금 사과해요.
야, 니는 그런 모든 외국인한테 사과해야 된다. 응? 치즈를 모욕했잖아.
그 사람들도 그럴걸? This is not cheese.
포토를 위해서 멈춰준.
포토 타임인가?
응. 사람 오는데 근데.
미니야, 이렇게 많이 먹었어? 어떡해. <laughs> 저희 다 탔어요.
나는 어디가 제일 아프냐면 무릎이 아파.
<laughs> 나 정강이뼈. 저 그래도 마지막에 탄 것들 한 대여섯 번은 다 안 넘어지고 탔습니다. 아!
이게 다 나의 티칭 덕분에.
그치. 1타 강사 광민이.
아,
아.
너무 힘들었다.